정말 이상한 거야. 숨이 턱 막혀오면서 피가 머리로 다 쓸리는 것 같아.
서연아, 너 안 되겠다. 내가 가본 병원 가봐. 증상이 나보다 심해. 어디 아픈 것 같아.
내일 영상 프로필 촬영인데 얼굴이 좀 많이 부어갖고. 얘는 왼쪽, 오른쪽 번갈아 보면서 얘기를 해. 코나 입이나 바닥이나 다른 곳을 보면서 얘기할 수 있잖아. 근데 항상 똑같아. 안녕하세요. 저는 아역배우 안서연입니다. 반가워서 반갑습니다. 잘 못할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연습한 것만큼 잘한 것 같아서 뿌듯하고 후련해요. 제가 요즘에 눈물 연기를 많이 해서 다음 테스트 땐 밝고 유쾌한 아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. 사람들이 제 연기를 볼 때 와, 쟤 진짜 잘한다 라고 감탄이 절로 나올 수 있게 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제가 앞으로 더 노력을 할 테니 우리 많은 작품에서 만나요. 지금까지 아역배우 안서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